안녕하세요. 좋은 자리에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읽을 시는 빈손의 의미라고 정호승 씨가 쓰신 시인데, 내가 누구의 손을 잡기 위해서는 내 손이 빈손이, 빈손이어야 한다. 내 손에 너무 많은 것을 올려놓거나 너무 많은 것을 움켜쥐지 말아야 한다. 내 손에 다른 무엇이 가득 들어있는 한 남의 손을 잡을 수는 없다. 소유의 손은 상처를 입으나 빈손은 생명을 구한다. 그동안 내가 빈손이 되어 다른 사람의 손을 얼마만큼 잡았는지 참으로 부끄럽다. 어둠이 몰고 오는 조용함에 위압감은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공허한 침묵 속으로 나를 몰아넣고 오만과 욕심만 가득 찬 나를 묶어버린다. 어차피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는 인생인걸. 무엇을 욕심내고 무엇이 그리 못마땅한가. 오만과 욕심을 버리지 않는 한 어느 누구도 내 손을 잡아줄 리 없고, 용서와 배려를 모르는 한 어느 누구에게도 손 내밀 수 없다. 얼만큼 비우고 또 비워야 빈손이 될 수 있을까? 얼만큼 비우고 또 비워야 빈손이 될 수 있을까? 이상 정호승 씨의 빈손의 의미라는 시였습니다.
자, 다음은 아, 우리 한마음 봉사단의 정말 이쁘신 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정희 단원님이 우리 소리 공연을 잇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나 뵈서 정말로 기쁩니다. 아, 아, 경기민요를 공부하고 있는 서정희 인사 올리겠습니다. 제가 올 한 해 바쁘다는 이유로 정말 봉사를 함께 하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늘 죄송하고 늘 미안하고 제 가슴속에 늘 이 가슴에 부담은, 부담은 아닌데 제가 좀 그랬어요. 그래서 제 마음을 담아서 어, 밀양아리랑 소리를 하는데 제 마음의 메시지로 제가 노래를 할 건데요. 실험을 아리랑 아리랑 할 때 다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남시 한마음 봉사단 여러분, 최우수상 수상을 축하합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성남시 한마음 봉사단은 사랑으로 똘똘 뭉쳐 함께 봉사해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이천십구 년 올 한 해 고생 많이 하셨고요. 봉사단 여러분께 감사드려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여기 오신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소원 성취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 참, 참 다시 들어도 참 또 듣고 싶으네요. 또 듣고 싶어. <laughs> 준비하신 게 하나밖에 없나 봐요. <laughs> 아, 그게 아니고 원래 우리 서정희님은 그 우리 소리 공연단에서 참 그 빛을 마음껏 발휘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오늘은 시간 관계, 시간 관계상 하나만 듣도록 하고, 듣고 싶으신 분들은 나중에 한마음 봉사단에 오시면은 아주 그냥 질리도록 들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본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함께 하시는 분들을 소개해, 소개해 드릴 테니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여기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은 힘찬 박수로 환영을 해주셨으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삼십만 성남시 자원봉사자를 리드하고 계시는 성남시 자원봉사센터 이덕은 센터장님 오셨습니다.
예, 다음은 환경보호운동본부 성남시 지부장 김명렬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성남시 아동부모회 임원님들 오셨습니다. 어. 자, 다음은, 어, 다음은, 다음은 신체장애인 복지회 회장 이필재 회장님을 대신하여 어, 강성구 사무국장님과 홍남숙 실장님이 함께 오셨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우리 한마음 봉사단 이십사 주년을 기념해 주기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분들을 위해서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우리 한마음 봉사단 정우영 단장님께서 나오셔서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아, 연말 바쁘신 가운데서도 아, 저희 한마음봉사단의 이런 그, 아, 송년과 아, 창립기념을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바쁜 시간을 내셔서 참석해 주신 우리 이덕은 센터장님, 우리 김명렬 아, 본부장님, 그리고 우리 홍남숙 실장님, 그 외에 많은 우리 그 자원봉사자 여러분과 우리 신만호 또 대표님과 우리 또 사모님, 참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아, 저희를 축하해 주시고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으로부터 성남시 한마음봉사단 창단 이십사 주년 기념하는 창단 기념식 및 송년의 밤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까 리허설 할 적에는 정말 동작이 잘 맞았거든요. 근데 본 행사를 시작하니까 동작이 안 맞아가는 것 같아, 이거. 자, 그 여러분들에게 나눠주신 팜플렛에 의하면 지금 이, 시, 이 시간은 그 시상식 시간입니다. 아, 그런데 그 사회자 직권으로 잠깐 참석하신 여러분들에게 퀴즈를 하나 내고 마치신 분들한테는 제가 상품을 많이 준비했어요. 어떡할까요? 팜플렛대로 그냥 식순을 진행할까요? 아니면은 퀴즈를 내고 상품을 받아가실래요?
아, 기장 실순대로 진행하자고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퀴즈를 내겠습니다. 근데 퀴즈 내기 전에 그 여러분들께서 제가 사회자가 이제 지명을 할 텐데 목소리가 쬐끔한 사람은 안 시켜줄 거예요. 자, 목소리가 크시고 손을 번쩍 드시는 분한테 제가 지명을 하시면 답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퀴즈 나갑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오일 무슨 날이죠? 예, 노창복님. 예, 정확하게 틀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퀴즈 나갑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오일 리 무슨 날입니까? 자, 힌트 드리겠습니다. 힌트는 여러분들한테 나눠주신 팜플렛 전면에 보면은 무언가가 있을 것입니다. 자, 보세요. 자, 그러면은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퀴즈를 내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오일은 무슨 날이십니까? 네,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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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정확하게 맞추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상품을 푸짐한 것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나, 나오기 힘드니까 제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예, 있습니다. 예. 자, 제가 원하는 답은 두 개인데 이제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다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오일이 무슨 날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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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정희님.
성남시 한마음봉사단이 최우수상 우수상 탄 날입니다.
아, 예. 맞도록 하겠습니다. 맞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답은 아닌데, 맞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우리 서정희님 술 좋아하세요? 술 좋아하세요? 아, 네. 그러면은, 요거는 그 음주 측정기인데요. 술 많이 드시고, 요새 가다가 보면 음주 측정 많이 하시죠? 절대로 연말에 걸리지 말도록 음주 측정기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원래 제가 원하는 답은 이거였어요. 이천십구 년 아니 아니 그 십이월 오일은 자원봉사자의 날이죠. 예, 그런데 유엔이 정한 세계 자원봉사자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남시에서는 매년 십이월 오일 날 장, 어, 자원봉사자의 날로 정해서 항상 어, 행사를 진행하고 있죠. 그런데 이 자리에서 이번에 저희 한마음 봉사단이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최우수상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어, 전달식은, 전달식은 성남시 자원봉사 센터장님이신 이덕은 센터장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단장님, 예, 센터장님, 네. 자, 단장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상장 최우수 성남시 한마음봉사단 기단체는 평소 남다른 헌신과 봉사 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앞장서 오셨을 뿐만 아니라 특히 제이십이 회 성남시 자원봉사 프로그램 경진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오일 성남시장 은수미 대독. 자, 힘찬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센터장님은 들어가지 마시고요. 네, 나오셨으니까 좀 서 계셔 주셨으면 합니다. 자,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생활 현장에서 자원, 어, 자원봉사활동으로 열심히 수고해 주신 한마음 봉사자 단원님들께 성남시 자원봉사센터장님의 표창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우리 이덕은 센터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창근, 네, 노창복, 곽용규, 김진향. 자, 다 나와주시기, 얼른 얼른 나와주세요. 네.
자, 이창근님, 노창복님, 박홍규님, 김진향님 이렇게 서주시고요. 자, 순서대로 서주세요. 순서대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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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표창장. 성남시 한마음봉사단 이창근. 귀하는 평소 남다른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자원봉사 활동에 적극 참여하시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일 성남시 자원봉사센터장 이덕은. 표창장 성남시 한마음봉사단 이창복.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표창, 네. 자, 표창장 성남, 성남시 한마음봉사단 곽용규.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표창장 성남시 한마음봉사단 김진향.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사진, 자, 이제,
센터에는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이사장님의 표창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laughs> 성남시 자원봉사 이덕은 센터장님이 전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창근, 강영준, 김인순. 호명하시는 분들은 세 분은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창근님, 강영준님, 네, 김인순님.
하나도 못 받았네요.
표창장 성남시 한마음봉사단 이창근. 기아는 평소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노력하였으며 더불어 사는 공동체 구현에 솔선수범하는 등 자원봉사 활성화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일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박재근 대독. 박수. 표창장 성남시 한마음봉사단 강영준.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표창장 성남시 한마음봉사단 김인순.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사진 한 장씩 찍으시고요. 예.
축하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상식이 모두 끝났습니다. 정말 올 한 해 동안, 어, 더 많은 우리 한마음 봉사단의 다, 봉사자님들께 더 많은 시상과 더 많은 상품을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적게 진행됐습니다. 내년부터는 더 많은 시상식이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다음은 용한진 봉사국장님이 나오셔서 이천십구 년 한마음 봉사단의 봉사활동 보고가 있겠습니다. 보고가 끝나는 대로 바로 저희 사무국에서 준비한 동영상을 관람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 해 동안 수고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활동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아니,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이월 십일일 창단 기념식 및 송년회를 시작하여, 에, 저희가 총 작년에 이십오 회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뭐 십이월 십팔일 날 사랑의 산타 사업을 성남시 주관 이제 한마음봉사단이 홀몸 어르신 삼십 분께 사랑의 이불을 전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이일 날은 이 수정구, 중원구 저소득 아동들을 대상으로 한마음봉사단 봉사자가 이십 명이 동원되어 사랑의 산타 봉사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월 십구 년 일월 십사일 날 저희가 이제 열린 사랑의 집 찾아가는 동네 프로그램으로 이제 시설 내에서 이제 그때 추워가, 추운 날씨 관계로 실내에서 이제 공연을 하면서 봉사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하면 뭐 나들이 행사나 이 저희가 이제 봉사활동 하는 게 이제 반찬 봉사활동이랑 이렇게 해와서 총 이십오 회를 하였고요. 십이월 십일 날 태평 이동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제 저희가 그 장수 사진을 저희가 이제 그 촬영 및 이렇게 하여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갈 방향이고요. 또한 이제 그 십이월 오일 날 저희가 최우수 프로그램 경진에서 수상을 받으면서, 어, 올해를 마감하면서 이제 올해의 행사를 음, 오늘로써 마치는 걸로 하고, 다음에 이제 신우식을 시작해서 더욱 많이 예, 노력할 것을 부탁드리면서 저희 우리 봉사단 식구들이 정말 열심히 도와주시는 덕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살아있고 생각난다. 그 시절 그리워 동산에 올라서면 돌던 바위 외롭고 흰 구름만 흘러간다. 모두 다 어디 갔나, 모두 다 어디 갔나, 나 혼자 여기 서서 지난 날을 그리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 시절 그리워 동산에 올라보면 놀던 밤이 외롭고 흰 구름만 흘러간다.
몰라, 나, 나는 나는 이거 원래 전혀 안 했어. 나는 여기
모두 다 어디 갔나, 모두 다 어디 갔나,
저기 뭐야 친구가 새로 됐잖아. 사무국장인데 나는 영준이 형님 가신다는데.
나 혼자 여기 서서 지난 날을 그리네.
아, 내가 모셔다 드릴게요. 택시 좀 불를 수 없을까? 아니, 내가 모셔다 드리고 올게. 와, 내가 택시 하나 부르면 되지. 아니, 아니, 저 아래까지 약국에 가서 여기 친구대까지 약 사서 태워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아니, 뭘 안에 있잖아. 이십일 세기 약.